유니크한 나만의 키보드 알리 베스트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LEOBOG hot swap 기계식 키보드 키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custom barebone 키보드로 RGB 백라이트 gasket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하고 백라이트는 multicolor로 화려하답니다. Full size가 아니지만 USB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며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이 빠르고 제품 quality가 매우 좋다는 평이 많아요. knob색이 불호인 분들도 통울림이 없어서 만족스러워하고 계시더라고요. 묵직한 소리와 좋은 마감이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조용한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도 추천이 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이렇게 LEOBOG hot swap 기계식 키보드 키트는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다양한 색상과 스타일로 여러분의 취향을 만족시켜줄 거예요. 만약 키보드를 교체하거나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OLED 디스플레이가 있는 유선 기계식 gaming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키보드는 full key hot swap이 가능하고 푸딩 RGB 백라이트가 돋보이는 제품이에요. PC나 노트북에 모두 호환되는데 키보드가 작동하지 않을 때는 업그레이드 패치를 다운로드하면 문제가 쉽게 해결돼요. 총 81개의 키로 구성되어 있고 keycap은 염료승화 PBT로 만들어져 터치감이 좋아요. 또한 OLED 스크린이 탑재돼 있어서 편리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답니다. USB Type-C로 연결되어 있어 편리하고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에도 좋아요. 이렇게 멋진 기능들이 가득한 이 gaming 키보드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HXSJ 유선 RGB 스트리머 미니 게임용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키보드는 작업과 게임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68키 RGB 스트리머 게임용 membrane 키보드로 무지개 백라이트로 분위기를 조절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19키 충돌 없이 편안한 조작이 가능하고 ABS keycap은 내마모성이 뛰어나 퇴색 걱정이 없어요. 또한 분리 가능한 키 라인과 USB 2 Type-C 커넥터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게임과 사무실 모두에 이상적인 이 제품 한번 경험해보세요.